예, 시스템이 완전히 다시 복원됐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김철근TV 주중라이브. 선거가 끝난 이후에 오늘 해단식을 계획하면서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 되게 오랜만이죠. 방송에서는 거의 선거 중반쯤에 방송을 그만뒀으니까요. 거의 한 보름 가까이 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과 함께 방송 나누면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선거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 49.42%, 그리고 김문수 후보 41.15%, 이준석 후보 8.34%의 결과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는 결과로 선거가 끝났습니다. 어제 그제 끝났죠. 예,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준석 후보가 완주를 할 수 있었다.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 선거 초반부터 그 김문수 후보 측 그리고 국민의힘 측에서 선거 전략으로 단일화론을 들고 나와서 1차 사전투표 때는 말할 것도 없고요. 6월 2일 저녁 늦게까지 정말 단일화를 가지고 끝까지 압력과 압박을 넣고 저희 후보를 굉장히 흔들어 댔는데요. 그래도 당원 여러분, 지금 당원이 11만 한 8천 명 정도, 거의 12만 명이 다 된 이 당원 여러분들과 그리고 300만 지지자 여러분들의 힘에 힘입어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희가 작년이죠. 작년 총선 때 약 100만 표 정도의 표를 얻어서 3% 약간 넘었습니다. 그런데 창당 후 1년 5개월 만에 치러진 대통령 선거에서 8.34%, 투표 선거인 수는, 투표자 수는 약 300만 표에 가까운 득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엄청난 성장이죠. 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인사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조금만 더님 안녕하세요. 고생 많았어요. 이준석 의원님 응원합니다. 예, 청주 전우치님 안녕하세요. 인사하시고요. 원덕일님 수고했어요. 개혁신당 화이팅. 예, 누디정님, 노디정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예. 예술과 삶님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로요. 수파리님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셨어요. 소소님 다시 화이팅입니다. 예, 오늘부터 다시 선거운동 시작해야죠. 2026년, 2028년, 2030년. 네. 내년이 지방선거고요. 2028년도에 국회의원 총선거고 2030년도에 22대 대통령 선거가 예정이 되어 있지요. 네. 아, 예. 오마오님 진짜 감동 있던 대선이었습니다. 유일한 선택 이준석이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 아닌 시작이라는 점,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님 다시 이준석 의원님 당대표 하셔야 합니다. 예, 도날드 당님 <laughs> 안녕하세요. 나이트 픽스, 예, 팍스님, 이준석 후보는 어떠나요? 예, 오늘 아침 이준석 후보 오랜만에 통화를 한번 했는데 뭐 씩씩하시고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당원 여러분과 지지자 여러분들께 아마 오늘 오후 4시에 해단식이 예정돼 있는데 그 이준석 후보가 아마 그 현장에 나오실 겁니다. 나오셔서 당원 여러분과 지지자 여러분들께 그리고 자원봉사 하셨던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달해 드릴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예. 자, 네. 나이트 팍스님 기가 팍 죽어 보이던데 <laughs> 기 죽어 보이는 건 아닙니다. 예. 예, 케빈 유님 개혁신당 선거 대박이었고 수고 많으셨음. 잘 마무리하고 새로 시작합시다. 예, 이거 라이브 맞나요? 예, 긍정적 날라리님. 예, 라이브 맞습니다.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라이브를 켰습니다. 선거도 끝났고, 그 다음에 선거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선거 끝나고 나니까 지금 언론에서 자꾸 무슨 그 선거 비용을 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이준석 후보의 개인적인 빚도 없고요. 그 다음에 개혁신당의 선거운동 비용으로 인한 정치적 빚, 선거운동 빚은 없다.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번 그 대통령 선거에 그 선거 비용 제한액이 588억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1당과 2당은 아마 거의 500억 정도의 선거 자금을 가지고 운용을 했을 건데, 저희들은 아마 그 10분의 1 정도도 채 안 들고 선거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 국고보조금으로 받았던 금액이 한 15억 약간 넘었고요. 그리고 원래 저희가 당에서 당원들이 열심히 내주신 당비, 그리고 그 보조금 이걸 좀 저축해놨던 돈들이 한 있었습니다. 그게 한 17, 8억 정도 됐을 거고요. 그리고 이준석 후보의 후원회, 그리고 중앙당 후원회, 특별 당비 이런 걸로 이렇게 그 모금 후원해 주신 분들이 대략 한 15억 남짓 될 겁니다. 정확한 금액은 이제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대략 저희가 그 운동을 시작할 때 운용할 수 있었던 자금이라는 게 대개 한 50억 범위 내였는데, 사실은 저희가 굉장히 아껴 쓰고 어렵게 어렵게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정당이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유세차를 다 한 대씩 해서 전국에 254개 선거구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구가. 거기에 17개 시도당위원회가 있죠. 그리고 중앙당 합치면 대략 272대의 유세차가 필요한데, 저희는 중앙당 비용으로 4대의 유세차와 그리고 대구시당에서 당원들이 특별당비를 내서 특별히 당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유세차 한 대에서 다섯 대가 전국 유세차를 돌았고요. 그리고 똑같이 1, 2당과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현수막 개수가 한 7,000개 되는데 그 현수막, 그리고 홍보물 다른 후보들은 아마 16p까지 좀 굉장히 두꺼웠을 건데 저희 후보는 4p, 4페이지만 이렇게 보내는 걸로 전략에 전략을 해서 비용도 굉장히 절감을 했다. 그리고 유급선거운동원은 거의 쓰지를 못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유급선거운동을 쓰게 되면 하루에 대략 한 7억씩 비용이 나갑니다. 7억이 좀 넘을 건데요. 그 비용만 하더라도 22일간의 선거운동 기간이니까 150억이 훨씬 넘는, 훌쩍 넘는 그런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저희는 전국의 자원봉사자들로 무급선거운동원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했기 때문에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았다. 해서 언론에서 이준석 후보 개혁신당이 선거 비용 때문에 빚을 많이 져서 뭐 파산이 되느니 뭐 우스개 얘기로 뭐 이준석 후보가 다시 택시 운전을 해야 되느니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그런 건 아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많이 들어오셔서 정말로 많은 말씀, 응원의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개혁신당 응원한다 홍콩정님, 예, 원덕일님, 총장님 왜 10% 이상 안 나왔는지 얘기 부탁해요. 아이고, 네. 예. 도날드 당님, 300만이 선택한 개혁신당입니다. 적은 숫자 아닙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우아한 그녀님도 들어오셨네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이제 선거가 끝났고요. 지방선거가 이제 내년 6월 3일입니다. 1년도 채 남지 않는 이제 지방선거가 있고요. 2026년이고요. 2028년도는 국회의원 총선거가 있고, 2030년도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지요. 저희가 거의 2.5배에서 3배씩 이렇게 지지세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난 총선 때 거의 한 100만 약간 넘는 분들이 지지를 해주셨고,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약 300만 표에 가까운 291만 표 정도의 분들이 투표를 해 주셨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는 이것의 3배, 한 1000만 표 정도를 목표로 여러분과 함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광역단체장도 내고, 그다음에 광역의원, 기초단체장, 기초의원 이런 분들이 많이 탄생을 해서 개혁신당이 국민들 곁으로 완전히 뿌리를 안착할 수 있도록 그런 준비를 차근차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의 반성해야 되고 변화해야 되고 바꿔야 될 지점들이 상당히 많이 눈에 띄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 지도부와 그리고 당원 여러분들의 기탄 없는 말씀 듣고 변화할 수 있도록, 혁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예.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방송을 켰고 점심시간에 이제 방송을 켜서 많은 분들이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지 여부조차 잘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 어제 그제 대통령 선거가 끝났고, 그리고 어제 이제 대통령이 취임을 했고요. 오늘 이제 개혁신당의 오후 4시에 저희가 해단식을 합니다. 선대위 해단식을 앞두고 우리 지지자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을 하면서 혹시 궁금해하신 부분이 있으면 좀 답변도 좀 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 방송을 켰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소소님, 윤석열 때문에 이재명이 대통령 돼서 참 좋으시겠다. <laughs> 예. 아, 네, 수파리님 유튜브 거기 가서 얘기하시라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김성수님, 예, 철근형 얘기해 주셨네요. 예. 예. 한 분이 들어오셔서 뭐 굉장히 뭐 엉뚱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네요. 뭐 그냥 놔두세요. 뭐 얘기하시라고. 예. 아, 여러분 하여튼 그 앞으로 종종 시간을 많이 내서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하고 개혁신당의 소식과 그다음에 이재명 대통령 시대의 여야의 정치적 관계 그리고 국민통합 시대를 얘기를 했는데 과연 그게 잘 실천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여러분과 함께 얘기하면서 내년 지방선거를 좀 준비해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항상 그 방송을 하면서 했듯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점 있으면 댓글로 말씀 주시고 그 댓글을 받아서 제가 댓글을 소개해 주고 그 다음에 답변을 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여러분들 또 그 거의 대부분 이제 10%를 넘을 걸로 예측을 많이 했고요. 저희 그 선대위 관계자 분들도 10%는 넘지 않겠냐라는 기대를 사실은 솔직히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는 8.34% 결과가 나왔는데요. 저희가 그 깜깜이 선거, 깜깜이 기간, 여론조사 공포 금지 기간 내에도 당에서는 계속 여론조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용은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막판에 20, 30대의 젊은 유권자분들이 이준석 후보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이 유세 현장에서 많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른바 샤이 이준석이 좀 일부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10은 좀 넘지 않을까, 가까스로 10 정도는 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10이 넘지 않은 8.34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건 첫 번째는 진영 결집으로 보입니다. 우선 이재명 후보가 50%를 넘지 못했다라는 게 이번 선거의 큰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준석 후보가 끝까지 단일화를 하지 않고 완주를 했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49.42%, 50%를 넘지 못했다라는 게 확인이 됐고요. 두 번째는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꽤 높게 나왔다. 41.15%인데 30% 후반대 정도를 저희는 봤었는데 41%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두려움, 포비아가 좀 있었고, 그리고 이른바 그 보수의 결집을 통해서 뭔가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게 막판에 좀 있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41.15가 됐는데 결국 8% 이상의 차이로 지게 됐죠. 저희는 예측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렸죠. 김문수 후보를 찍는 표는 사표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젊은 리더십 이준석 후보를 지지해달라 이런 요청을 많이 드렸었죠. 예. 그런데 결과는 49.42 대 41.15 대 8.34%로 결론이 났습니다. 예, 그렇지만 저희가 300만 표 가까운 분들의 지지를 받아서 정말 보수의 미래로서의 씨앗은 뿌리는 상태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300만 지지자와 함께 더 넓은 지평과 더 깊게 국민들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정진하겠다. 앞으로 가겠다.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주 전우치님, 경상도 어르신들이 막판 국힘 지지하신 것 같아요. 예.
야, 참. 이 썸이신가요? 이분 뭘 알지도 못하시면서 뭐 이런저런 아무 말 대잔치를 막 하고 계시네. 그 말 조심하세요. 그 댓글, 아무리 댓글이지만 유튜브상에 허위사실 유포 이렇게 막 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확인된 얘기만 해주시면, 뭐 건전하고 확인된 얘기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얼마든지 수용할 용의가 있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하고 말씀하고 계시는 여러 내용들은 전혀 사실과 무관한 마음대로 아무 말 대잔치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기인이 유세팀장인데 유세차에 안 올라왔다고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이기인 수석 최고위원한테 직접 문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네. 예. 자, 오늘 오후 4시에 개혁신당의 해단식을 할 예정입니다. 개혁신당의 당직자, 그리고 자원봉사자, 그리고 선대위 관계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개혁신당 선대위의 단체 톡방에 들어와 있는 분이 100분이 조금 넘습니다. 이 정도 규모면 1당과 2당의 선거 관계자분들의 거의 100분의 1도 채 안 되는 <laughs> 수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저희가 이제 당협위원장들까지 다 같이 포함되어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한 100명 남짓이 계속 날마다 아침 8시부터 회의를 해서 활동을 쭉 계속 했었고요. 각 본부, 각 단별로 각자가 처해 있는 위치에서 열심히 후보를 보필하고 후보가 필요한 부분들을 지원을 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거운동 비용으로부터 오는 제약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선 저희는 방송선거 연설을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방송 광고를 제작도 못했고 방송 광고를 TV를 통해서 영상을 내보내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에 광고를 못했습니다. 예. 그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세차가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전부 한 대씩 배정이 돼서 다른 후보의 유세차는 많이 보였을 텐데, 저희 이준석 후보의 유세차는 전국에 5대, 대구에는 당원 여러분들이 직접 특별 당비를 내서 만들어주신 유세차 한 대와 중앙당에서 애초에 만들었던 4대 유세차, 그래서 그 5대만이 전국을 누비고 다녔기 때문에 저희 유세차는 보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8.34%의 지지율을 받았다. 이것은 대단히 획기적인 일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언론들이 개혁신당과 이준석 후보의 선거 비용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아까 제가 쭉 수입과 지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 가성비로 따지면 1%당 비용이 가장 저렴한 그런 정당이 될 겁니다. 그래서 가성비 굉장히 높은 선거운동을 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도나들당님 정말 악조건 속에서 대성공. 예, 돌다리님, 서미트님 당원 가입해줘. <laughs> 예, 아이고 참. 준식이님, 이준석 의원은 괜찮으신가요? 예, 괜찮습니다. 예. 마음이 많이 아프겠죠. 아프겠고, 그리고 당원 여러분과 지지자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잘 극복하고 수습해서 당원 여러분과 지지자 여러분과 함께 다시 뚜벅뚜벅 잘 견뎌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 정말 힘 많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1년이 채 안 남았습니다. 내년 6월 3일이 이제 지방선거일로 확정이 되어 있는데요. 내년 6월 3일입니다. 확정이 되어 있는데, 개혁신당이 지금 총선 때 100만 표, 대통령 선거 때 300만 표, 내년에는 지방선거 때는 1000만 표의 지지를 받을 수 있도록 차근차근히 준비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의원, 이준석 후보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국민들께 신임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다, 이 말씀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뭐 제가 특별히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라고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선거가 이제 끝난 지 이틀, 3일 됐고요. 이 선거 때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방송을 켰고요. 앞으로 시간을 내서 가능하면 주기적이고 정기적으로 일정한 시간대에 여러분들 찾아뵙고 방송을 좀 해보겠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오늘 해단식 끝나고 다시 또 여러분 찾아뵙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 윤영희님, 초승달은 차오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초롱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파라님 마음이 헉헉한데 라이브 방송 반갑고 고맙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마음이 얼마나 허전하겠습니까? 아, 예. 하여튼 마음 다시 다잡고 여러분과 함께 힘을 내서 뚜벅뚜벅 한 번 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평생 잊지 않고 가슴에 새기고 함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